하자 하자 하자.
골드를 다 가져가시게. 난 필요 없으니.
어차피,
응.
갈 때 셀프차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어?
어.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갈 때 니 어디 가는 길에.
아니 그날 상황을 봐야지. 그날 많이 막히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내가
니들이
남았습니다.
거기까지 가면 이게 너무 힘들어.
최소 4단까지는 와야지.
바닥까지 가. 오, 야, 야, 야.
아,
오, 오, 쉴드, 쉴드. 오.
아, 좋됐다.
훨씬 아름답다네.
아,
아, 그냥 풀하고 있는데 왜 풀을 왜 안 쓰냐? 아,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동물들이 가죽이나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데.
아, 빨리 플레이 가야겠다. 진짜 이거 너무.
아, 근데 이거 돈 선제 공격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아니, 전판 이겼잖아. 체인지 했잖아.
전판은 네가 캐리한 건 아니고 솔직히 카이사가 캐리했지.
솔킬 따고, 이렇게, 솔킬 따고,
난 태양을 따르지. 가끔은 강조지도 따르고.
솔킬 따고.
이번엔
아, 했는데 왜 그래, 대체.
가야.
레드가 있을까? 블루가 있을까? 레드가 있을까?
발가락을 간지럽히는 이 폭신폭신한 잔디 정말 좋아.
Thank you. 나 이거 먹고 타워 라인 갈게.
방랑자들은 길을 잃는 법이 없지.
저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 정수는 소중히 잘 쓰겠네. 나뭇가지들이 서로 간지럽히기를 얼마나 좋아한다고.
와드 박았다. 그치?
어, 맞아, 맞아.
진심일세, 푸른 파수꾼 장미랑 데이지랑 잘 어울릴 거야.
그래도 일단 간다. 아, 근데 딜교 뭐야? 치약이다, 치약. 가는데, 가고 냈는데.
가지 많은 나무엔 바람 잘 날려.
아, 나.
야, 이게 딱, 어?
아, 제발!
와, 와, 됐다. 맞춰, 맞춰, 맞춰. 안 갈게. 오케이, 좋아!
와, 인생 조질 뻔했다, 진짜.
정말 가끔은 지렁이가 참새를 이기기도 하지.
아이, 와, 깜짝 놀랐네. 풀도 들어가지고.
와, 거기서 또.
내가 풀도 들어왔어.
나이스.
좋다, 김다희.
정말 좋다. 야스오 좋다.
앞줄기는 저마다의 방식으로 바다에 이르지.
야스오가 약간 옥자랑은 좀 다르다. 느낌이 있다. 바텀 좋다.
숨게, 저들이 자네 정수를 노리고 있어.
옥자와 다른 느낌이 좀 있다.
오, 좋아, 좋아.
무당벌레랑 자벌레랑
아, 죽겠다.
플레 가자, 플레.
말이야.
플레 좀 가자.
죽겠는데?
좀 가자, 플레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땄다.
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레 좀 가자, 플레.
잘하면 내 몸에서 자라날 수 있겠어.
이번에 CS 보이지?
응?
아, 발가락을 강물에 담그고 싶군. <laughs>
개사기 아니야, 이거.
자, 한번 우리 데이지가 얼마나 잘 뛰는지 아나.
개사기 아니야, 이거.
잡았다. 이 진짜 선물이지. 꽃이 피려면 적당한 자극이 필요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 못 간다? 안 갈게, 거기.
어디 물놀이 좀 하러 가볼까? 꽃 피워라. 비밀 감추는 나비는 절대 잊지 말 것.
아, 진짜 개사기 아니야, 이거.
아, 그거 이끼가 그런 것은.
아, 저만 썼다, 저만, 저만, 저만. 저만 썼다, 저만. 아, 씨, 존나 빡.
내 불꽃을 선사하지.
이번에 CS 보이지?
진짜 이번 CS 거의 안 좋아.
인생은 원래 신비로운 일들로 가득한 법이라고.
안 보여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오라!
아, 제발.
아, 뭐야, 이거?
아,
들이 쓴다는 물건이군.
아니,
무빙 좀 해라, 진짜.
<laughs> 고맙네.
아니, 제가. 아, 제가.
제가 개 못하는데, 그걸.
아, 궁 있는데 어떻게 갑자기.
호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좋다.
어, 좀 피하게.
이번에 개 말렸다.
달팽이처럼 질주하라고. 발목이 다칠 일은 없을 거야. 꽃 피워라! 딱 걸렸네. 한 그루의 나무로 뿌리 내려 언젠간 큰 숲을 이루고 말 거야.
야, 타워만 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 간다.
응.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와드 박았을 것 같아. 어, 좋다.
싸움
가자.
아니야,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박으면 안 돼.
눈이 떠있네.
어?
응?
괜찮아, 괜찮아.
돼지가 아주 싫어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이 없던 이거? 못 맞추는 거 보고 또 샀구나.
제압되었습니다.
난 내가 먹을 걸 직접 준비하고 놀랐지?
살살, 살살.
마지? 자,
와, 이번에 아예 5렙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 뭐야, 이 새끼.
이제 가자.
아,
필지다.
어, 끝났어.
<laughs> 어디서 날아왔게?
아,
오늘은 얼마나 짜릿한 모험을 펼쳐.
아, 뭐야, 이 새끼.
오.
아, 뭐야, 이 새끼.
어서 날아가게.
또 왔어.
위험이 닥쳤다네. 어디 보자. 이 뿌리를 어디다 두었더라? 파수꾼, 자네 아기 조약돌들은 잘 있고? 모든 건 참 신기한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어.
늑대들은 혼자 있는 걸 싫어하지. 외톨이 늑대도 싫어하더라고. 솟아나라. 생명은 정말 신비로운 기적이 아닌가. 잡았다. 버섯이 얼마나 털털한지 늘 감탄한다니까. 정말 최고의 보호막 아닌가. 편한 생명체는 이 세상 것일 수가 없어. 싹 비워라. 위험이 머지않았네. 싹 털어. 주변을 살펴야 하는
와,
압도한다, 압도.
우리 녀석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와!
와, 진짜 최악이다, 진짜.
아!
다 이기는데 거기 혼자 치네.
아, 그, 씨발!
다 이기는데 거기 혼자 지네.
아, 제라스가 계속 오잖아, 제라스가.
미치겠다.
아, 솔직히 씨발, 미디어에서 캐리해야 돼, 저거.
야생의 정글에서 길을 잃었단 말이야.
아, 풀 쓰네. 아.
나와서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고귀한 돌거북의 참된 정신을 이해하는 자는 몇 안 되지.
못한다, 봤지.
조심해. 감자들이 널 지켜보고 있다고. 민들레가 다칠까봐 살금살금 걷는 거야.
아이씨, 뺏겼네.
데이지! 와우! 태양빛과 빗줄기, 그 두 가지 기적이면 내겐 충분해.
나 갈게 top에.
공 없긴 하거든.
어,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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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졌다. 절로, 절로. 내가 절로 간다.
공 없긴 하거든.
어. 공인데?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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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야, 왜 상관없네. 야, 뭐해?
어, 뭐야? 어, 야, 뭐야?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빼라, 빼라, 빼라.
라고 데이지.
야, 존나 약하다, 얘.
맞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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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잡아. 오케이!
풀잎이 내 상상력을 간지리는 걸.
욱재, 이번에 CS 좀 봐봐.
좋아, 좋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좋아. 이게 정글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드를 다 가져가시게. 난 필요 없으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얼마나 신나는 하루가 기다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내라 데이지. 동물들은 가죽이나 고기 말고도 얼마나 많은 걸 선사하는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당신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고작 숲을 뿐이야. 심술 두꺼비 어서 팔짝 도망치게. 난 태양을 따르지. 가끔은 강줄기도 따르고. 이번엔 천가를 따라가 볼까? 숲이 주는 선물일세. 대체 누가 그런 짓을? 내가 그랬지. 데이지 잘 가.
어, 여기야. 어. 어? 그래? 뭐가?
노고를 받게.
어, 좋아, 좋아. 어.
심술 두꺼비겨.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얼마나?